오랜만에 FPS 새로 하는 느낌이 색다르군. 근데 이거 진짜 공포게임이랑 똑같아. 갑자기 어디서 나올지 몰라.
가서 훈련장을 들어가 봐, 훈련장.
온라인 협동전?
어, 그래, 온라인 협동장. 온라인 협동 말고 또 것도 할 수가 있어?
뭐 분대라고 돼 있던데?
선택이 되긴 해?
분대? 분대?
군대.
군대.
나 군대 간다.
어허. 나 인질 존나 싸 죽였는데 예전에.
팔로
<laughs> 인질인지 적인지 구별이 안 돼. 아, 나 독됐다.
뭐 선택?
에이라이.
설치합니다. 그거 주변에 있으면 휠체어 주고, 그리고 사시스는 너 그거 세 개밖에 없으니까 막 쓰지 마라.
이미 하나 썼는데? 야, 저 벽 까는 것도 능력이지.
벽 가까이 가서 F.
아. 야, 이거 없애는 거잖아.
그 계단 조심해. 계단 밑에 애들이 올라오고 있어, 지금. 피해, 피해, 피해. 오우, 씨.
안 돼.
아, 씨.
안 돼. 정수야.
아,
두 명 컷했다, 그래.
와, 이씨, 이거 뭐야. 저 새끼 뭐야. 나이스.
Nice, nice, nice. <laughs> 잘했네.
어그로, 어그로. 오졌다. 이게 바로 어그로지. 와, 이씨, 개 나쁘네. 여기 피자 가져가세요.
아군도?
피자 가져가세요.
어.
피자 가져가세요. 피자. 어어어, 왼쪽 위에.
Z 버튼 누르면 핑 찍히거든?
어.
혹시 나 좀 도와줄 수 있음?
어디?
여기 5번 핑에 아까 그 방패 든 놈이 있거든? 오, 이 미친놈. 방패 내리고 막 나 쏘네.
와, 진짜.
난리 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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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진짜 깡패잖아. 정수 어디서 죽었냐?
아, 이 새끼 나, 걔 인질 대각선 쪽에 있어.
어? 한 명 죽였고.
야, 씨, 좀 가까이 붙어봐.
컷, 컷. 오케이.
책상 기준으로
나이스.
오,
왼쪽에서 죽었어.
잡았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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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우리 기지 털렸다.
다 죽었어. 다 죽었다. 다 죽었다.
오!
나이스.
인질 뒤질 뻔했네.
우리가 이제 공격이네?
어, 맞아요.
치트 프로그램 사용을 해 영구적으로 차단됐어. 개웃기네.
누가?
어, 정기적으로 있는 파티예요. 아, 아, 아. 2층이다, 2층.
여기 있어, 여기. 애들 대놓고 있는데 모르는데? <laughs>
가끔 감시 카메라 있거든? 그거 부셔주면 좋습니다.
주연이 방해해야지.
움직일 거야. 아, 이거 어떻게 가지?
이게 아닌데?
아, 누가 막아놨어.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 밑에 이거 깔아놓는 거, 이거 뭐야.
몰라.
<laughs>
어떻게 올라가?
그냥 스페이스바 하면 눌러. 나 걸렸다.
신체 위에 발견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저기 소파 뒤에 엎드렸거든?
우리 <laughs> 다 딴 곳 보고 있어. 어떻게 들어감? <laughs> 우리 거구나.
어, 뭐야.
뭐야?
그냥 이겼네? 야, 이거.
야, 나 살아있었어. 야, 나 살아있었어.
아, 그래? 뭐야, 우리 다 어떻게 된 거야?
몰라, 몰라.
<laughs> 어떻게 이겼노?
야, 완승이야? 대박이네.
어떻게 이겼나? <laughs>
야, 다 1kill 이상씩 하셨네요.
나 빼고.
어, 그러게.
아, 너? 너도 했는데?
안 했어, 얘 안 했어.
아, 너 아니구나.
두 번 죽이는 거였죠?
스페이스바 꾹 누르면은,
가라! 가라, 너로 정했다!
오, 오, 사실, 뭐, 하고 계시네?
네, 들어가고 있습니다.
혹시 뒤에 좀 보세요. 에,
안 돼! 아, 야, 얘 제 고인물이다. 100%.
에, 미친, 이게 뭐야. 와, 빵빵 터지고 있어요.
빵빵 터트리고 있어요.
빵 터뜨리고 있어요.
음.
<laughs>
이거 6번은 뭐지?
야, 야, 숨어있다. 안쪽에. 와, 쟤도 고인물인데?
어디, 어디야?
그 점령하잖아.
어,
점령하는 곳 바로 앞에 있어.
아, 젠장.
어, 거기 중간에 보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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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거기 왼쪽, 왼쪽. 나이스.
오, 어, 내가 안 죽였는데? 맞네, 맞네. 천장에서 떨어진, 천장에서.
나 죽을 뻔했다.
오, 어우, 아프다. 나이스.
나이스!
이야.
우후! 나이스.
어이구.
나이스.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
사실 왜 자랑?
<laughs> 몰라. 왜 저럼? <laughs> 어?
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야, 여기 사람 있다.
아,
와,
어? 우와, 뭐야, 쟤. 이 게임은 맛이 갔다. 이 게임은 질만했어.
어, 어라.
야, 쟤 너무 잘해.
왜 이래?
어디까지 나온 거야? 어?
아, 미안해.
안 돼. <laughs> 날 쏜 거냐.
<laughs>
아.
이쪽에 있었음, 이쪽에.
야, 여기 이것 좀 없애줘.
아닐 수도 있어.
<laughs> 여기 로봇 아직도 있어.
뭐, 뭐, 뭐. 아, 그거?
아이, 씨발, 쟤 스나이퍼다.
쏴. 우와, 씨발.
아, 스나이퍼. 아이, 저거 우리가 로봇을 안 지웠어.
오, 나이스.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 쏴. 뛰어가, 뛰어가서, 뛰어가서 쏴버려. 나이스.
나이스.
뭐야?
와, 얘 너가 에이스 죽였어.
오. 야, 미쳤다. 정수 캐리. 오졌다.
개멋있다.
힘겹게 쟁취한 승리.
개쩔어.
대박.
크, 오, MVP 오졌다.
1kill 했다, 1kill.
어, 상대팀 에이스 잡았어요.
어, 뭐야? 아,
오, 뭐 먹고 죽었냐, 쟤.
아, 문 뚫렸음. 아, 어, 왼쪽에 문 뚫렸음.
문 뚫렸어?
주원아, 뒤에 뭐 누군가 있을 거야.
아, 아, 야, 아래 계단에 있다, 계단에. 뭐야, 게임 끝났어. 뭐야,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이겼어?
어.
정수 뭔데?
아니, 그 먹고
어, 잘못 던졌다. <laughs> 미안해요.
빡게 마십시오.
어, 아, 뒤에 있었다. 뒤에 뚫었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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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저 새끼 잘하네. 아니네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이거 개꿀잼이네, 이거.
저 빨간 방어막 너 G키 눌러서 뭐 던져야 돼. 어디 있을까? 왠지,
어, 역시 대기 타고 있었고요.
아.
어, 네, 어쩔 수 없었어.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.
우리 서로 막 커넥팅하고 있음.
우! 아, 위치 트랩 개 아프다. 야, 상대팀 5명이나 살아있어?
다, 우리는 다 죽었음.
아,
어, 아, 왼쪽에 있었네.
어,
아, 아쉽다.
아쉬움.
1등이 11kill을 <laughs> 했는데.
<laughs>
개똥 쌌네. 미안하다.